다음 소식입니다. 소상공인의 경쟁력을 높이고 공동의 이익을 거두기 위해 설립한 법인, 바로 소상공인 협동조합인데요. 중소기업청이 소상공인 사이의 협업을 촉진하고 조직화시키는 등 금년도 협동조합 활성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. 중기청은 소상공인 협동조합 약 400곳에 244억 원을 지원합니다. 지원 분야는 설비, 브랜드, 마케팅, 개발, 네트워크 등 5개 분야 공동사업으로 최대 지원액은 1억 원입니다. 협동조합을 설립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에겐 협업 컨설턴트가 조합의 설립과 운영에 필요한 노하우를 안내토록 할 예정입니다. 또 협동조합에서 생산한 제품의 판로를 확대하기 위해 온라인 판매를 2천만 원 한도로 지원합니다. 아울러 중기청은 역량 있는 협동조합이 세계 시장으로 뻗어갈 수 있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. 한편 올해는 지방중기청과 사무소를 중심으로 협동조합 협업단 약 17곳을 새로 조직해 운영하는데요. 협업단의 활동이 활발히 전개될 경우 차차 그 규모를 키울 방침입니다.
13년부터 지금까지 1,800여 개의 조합 설립을 지원하였으며 조합과 조합원의 매출액이 증가하는 등 가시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금년에도 협동조합의 성장을 위해 협동조합 간의 연계 강화를 위한 협력단 운영, TV 홈쇼핑, 소셜 마케팅 등 온라인 판로 지원 등을 통해 협동조합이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번 소상공인 협동조합 활성화 사업은 오는 6월까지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 신청이 가능하고 자세한 사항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지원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